우리들은 생각 이상으로 많은 일을 합니다. 수업 준비, 수업하기, 판결 내리기, 잠 깨우기, 질서 유지, 행정 업무, 회의, 방역까지. 이외에도 다양한 일들을 하며 학생을 파악하고 관계도 꾸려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경우 우리는 상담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쉬는 시간은 짧고 방과 후는 다들 스케줄이 바쁩니다. 한두 번 정도야 시간을 만들어 상담이 가능하지만 일상적으로 모든 학생의 감정이나 상태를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이 아침 글쓰기입니다. 아침 글쓰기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세 가지를 학생들에게 부탁하고 실천하도록 합니다. 첫째, 지금 감정에 대해 최소 두 줄 이상 쓴다. 둘째, 감정 단어를 넣어 쓴다. 셋째, 꼭 낸다. 간단한 방법이지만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글쓰기를 싫어하는 학생들도 두 줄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하고, 확인하는 선생님도 모든 아이들의 글을 체크해도 일 인당 분량이 많지 않으니 부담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학생과의 이야기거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과의 연결감을 강화할 수도 있고 다른 대화를 할 때 여는 주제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매일매일 하는 것이다 보니 학생의 변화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소 늘 즐겁다가 다른 감정을 보이거나 평소보다 훨씬 길게 글을 쓰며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한다거나 그런 상황에서 적절한 타이밍과 방법으로 교사의 지원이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의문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첫째, 학생이 하지 않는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우선 두 줄이다 보니 별 부담 없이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 인사 후 바로 작성한다와 같이 루틴화시켜 자연스럽게 쓸 수 있게 하고요. 그럼에도 쓰지 않는 친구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학생을 파악하고 관계를 꾸려나가기 위한 것이기 때문이죠. 강요해서 관계가 더 나빠지는 건 우리의 의도와는 반대입니다. 둘째, 아이들이 자신의 감정이 뭔지 몰라요. 또는 매일 즐겁기만 한대요.
이런 경우는 감정 단어와 관련된 수업, 감정 단어 설명 등을 통해 사전에 다양한 감정 단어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감정 단어가 쓰인 목록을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매번 같은 감정을 적는 친구는 슬쩍 다가가서 누구누구야, 그게 즐거웠다는데 어떤 게 즐거웠던 거야? 아, 그러면 신기하고 재밌었던 거구나 하며 감정을 기술하는 폭을 넓혀주는 대화를 하면 좋습니다. 셋째, 맞춤법이 너무 거슬려요. 이럴 때는 먼저 학생의 동의를 구합니다. 나의 진심 어린 의도를 담아서요. 확인하다 보니 맞춤법이 틀린 부분이 있구나. 다음에 틀리지 않도록 맞춤법을 고쳐서 줘도 되겠니? 그렇게 한 후 동의 후에 고쳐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맞춤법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고 학생이 부담 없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피드백은 댓글을 달아주거나 스티커를 붙여주거나 도장을 찍어주거나 아니면 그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며 진행합니다. 매일매일 지켜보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주며 연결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긴 글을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주제 글쓰기입니다. 학생에게 다양한 주제를 준 후 이에 맞추어 글을 쓰도록 하는 것이죠. 예시로 몇 가지 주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주제는 학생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반 선생님이 부모님으로 바뀐다면 이라는 주제를 통해서는 학생이 가진 부모님에 대한 생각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즐겁게 글을 쓰는 경험을 통해 긴 글을 쓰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글을 쓸 때 학생들이 내용을 떠올리기 힘들어하거나 분량을 채우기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내가 이 글의 주인공이 된다고 생각하면 도움이 됩니다. 이 상황이라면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질까? 그러면 나는 어떤 마음일까? 그러면 나는 어떻게 행동할까? 그러면 그 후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를 생각하며 이야기를 만들어 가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개연성이 있는 이야기를 구성하면서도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아직 글쓰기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거나 이러한 글쓰기를 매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친구들에게는 주제를 통해 글을 쓰는 것보다는 수준에 맞는 책을 읽고 그중 기억에 남는 부분을 그대로 베껴 쓰고 내 느낌을 짧게 덧붙이는 글쓰기를 지도합니다. 이를 통해 좋은 글의 구조를 익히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여는 아침 글쓰기와 생각을 키우는 주제 글쓰기. 학생의 아침을 글쓰기와 시작하는 것 어떠신가요?